자, 어제 신문에 보도된 그 사고는 한국 정치의 현 상황을 보여줍니다. 이 문장 한번 봅시다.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나누면 되겠죠? 주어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일까요? 어제 신문에 보도된 그 사고. 요게 주어예요. 한마디로 뭐가? 그 사고. 그렇죠? 그 사고. 그래서 그, 그러면 the죠. 사고 그러면 뭘까요? Accident. 따라해보세요. Accident. 그죠? 강세가 여기 있거든. Accident. The accident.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사고죠? 어제 신문에 보도된 사고잖아. 한마디로 어떤 사고야? 보도된 사고지. 그죠? 보도하다는 영어로 뭐가 있어요? 우리 리포터 많이 들어봤죠? 그죠? Report. Report. 보고하다예요. 보고서도 우리 report라고 하잖아. 보고하다란 동사인데 마찬가지로 그 사고는 지가 보고하는 거 아니지. 보고 당하는 거잖아. 당하는 건 뭐로 간다고? Reported. 그럼 돼요. 또 PP형, 그죠? 과거 완료 PP형을 쓰시면 수동태로 당한다란 말이 되니까 reported 이렇게 가시면 돼요. 됐죠? 그게 뭐 남았지? 어제 신문 안에 보도가 됐겠죠? 그죠? 그 어제 신문 이거 그냥 한 단어로 잡아버리면 yesterday newspaper 그러면 돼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안에 그러면 in yesterday newspaper 이렇게 합시다. NP로 그냥 쓸게요. 그죠? 원래는 뭐 yesterday's newspaper 해도 되고 그런데 그냥 어제 신문 그냥 합시다. In yesterday newspaper. 됐죠? 이거 뭐 yesterday's newspaper 또는 the newspaper yesterday 이렇게 해야 맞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얘기 들으지 마시라고. 왜? 이거 이렇게 한다 그래갖고 미국 사람들이 여러분 보고 야, 너 말을 왜 그따위로 해, 꺼져 이런 말 하지 않아요. 외국 사람이니까 즐겁게 할 수 있으면 좋은 거야. 그죠? 자, 쉽게 쉽게 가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뭐가? The accident. 그죠? 어떤 reported. 그죠? 어디에서? In yesterday newspaper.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어쨌단 얘기예요? 한국 정치의 현 상황을 보여줍니다. 그랬죠? 한마디로 어쩐다고? 보여줍니다. 보여주다란 말이 뭐냐면은 show지 뭐, 그죠? show. 근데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s가 들어가겠죠. shows, 보여줍니다. 그죠? 뭘 보여주나요? 한국 정치를 보여주나요? 아니면 현 상황을 보여주나요? 현 상황을 보여줘야죠. 그죠? 그래서 shows, 그 다음에 현재 상황. 요거 좀 어려운 단어 나왔는데요. 여러분 current, 그 다음에 상황 situation.
됐죠? Current situation. 그죠? Current란 단어가요. 우리가 현재의 시사적인 지금 막 발생하고 있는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도 알아두세요. current 아니에요. Current. 그죠? 따라해보세요. Current. Current situation. 오케이. 그래서 현재 상황이라는 표현도 들어갔어요. 아주 고급 표현이에요. 이런 거. 그죠? 일반 회화에서는 배우지 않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정식으로 speaking과 writing 공부하실 때는 꼭 할 수 있어야 되는 표현이니까 알아둡시다. Current situation. 그죠? 그 다음에 뭐의 현재 상황이죠? 한국 정치에 그랬으니까 또 에니까 of네요. 그죠? 그 다음에 선생님, 이거 한국 정치를 한마디로 잡을까요? 아니면 그냥 정치로 할까요? 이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정치를 한마디로 잡을까요? 아니면 그냥 정치 어디에? 한국에 또 나눌까요? 그냥 잡아도 되겠지, 그죠? 뭐 미국 정치, 한국 정치 이런 말 많이 하니까. 그래서 한국 정치 그러면 한국에라는 말은 Korea에다가 n을 붙여갖고요. Korean 요게 이제 형용사형이니까 한국의 정치 그러면은 politics. 자, 이렇게 들어가요. 이것도 뭐 외워둬야지 뭐. 정치학 또는 정치 요게 politics예요. Politics. 그죠? 그래서 of Korean politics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필기에 너무 목매지 마세요. 왜냐면 거기 답이 다 있잖아. 다 써놨거든. 그죠? 제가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학생들 중에서 필기를 엄청 좋아하는 학생도 있어. 근데 날 봐. 날 보고 여기 보고 생각하세요. 머릿속에 담아가세요. 너무 필기로만 봐놓으면 수업 끝나고 나서 나중에 필기한 거 보잖아. 뭔 소리야 이런다고. 그래서 지금 필기 제가 안 해도 되도록 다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머릿속으로 트레이닝 하는 거예요. 아, 생각이 이렇게 가겠구나 하는 거를 잘 보시고 필기 해놔봐야 그거 여러분 안 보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차라리 그거보다는 어차피 필기도 머릿속에 넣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머릿속에 들어가는데 뭘 필기를 해. 그래서 필기보다는 좀 더 여러분의 뇌를 훈련시키고 내 머릿속에 담아가자 이런 의지를 갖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한번 가봅시다. 한마디로 뭐가 the accident 어떤 거죠? Reported 보도된 거야. 어디에 보도가 됐어요? In yesterday newspaper. 그게 어쨌다고? Shows 보여줍니다. 뭘 보여줘요? Current situation. 그죠? 현재 상황 뭐에? Of Korean politics. 붙여서 자, 갑시다. 시작. The accident reported in yesterday newspaper Shows current situation of Korean politics. 아유, 그냥 머리 아프죠, 그죠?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시작. The accident reported in yesterday's newspaper shows current situation of Korean politics. 되셨나요? 네, 여러분들이 이 정도 문장을 실제 지금 당장 말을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안에서 0.001% 안에 들어가요. 영어로. 실제로 이런 문장을 쉽게 구사할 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 하느냐? 아까 얘기했듯이 머리에 트레이닝 시키기 위해서 한다. 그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 문제 또 여러분 교재 보시면 많이 나올 텐데 이거 갖고 저 한번 쭉 써보셔갖고 얼추 비슷하게 나온다 그러면요, 여러분 굉장히 잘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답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걸 자꾸 입에 붙여서 연습하시면서 두뇌 훈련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늘 예제 5번 하나 더 볼게요. 가난한 사람들을 거리로 몰아내는 건 정부의 역할이 아닙니다. 의미가 좀 있죠? 요 예문을 제가 만들었을 때가요, 언제였냐면 용산 참사가 났을 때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용산에 있는 그 상인들 5분이 돌아가시고 경찰도 한 분 그 희생을 당했었죠. 그 장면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거를 이렇게 써놓은 건데 좀 이런 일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회가 점점점 각박해지고 빈부격차도 커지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박탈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그런 문제도 그렇게 사람이 죽으면서까지 그렇게 처리를 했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넣어놓은 거예요. 오케이? 자, 가난한 사람들을 거리로 몰아내는 건 정부의 역할이 아닙니다. 자, 이것도 주어가 좀 복잡하죠, 그죠? 자, 하나 볼게요. 자, 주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죠? 가난한 사람들을 거리로 몰아내는 거, 요게 다 주어야. 그림 딱 그려보세요. 가난한 사람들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고 있는데 막 밀어내고 있는 장면이 떠오르면 돼요. 그게 어쨌다고? 정부의 역할이 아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한마디로 뭐가 나쁘다는 얘기야? 뭐가, 뭐가? 가난한 사람들이 나쁜 거예요? 아니지, 그지? 몰아내는 게 나쁜 거야? 그렇죠? 그래서 한마디로 뭐가? 몰아내는 거. 여기에 들어온다. 근데 몰아내다라는 말을 영어로 뭐라 그러냐면은 push out 이래요. Push out. Push는 밀다죠. 그죠? 그러면 out은 뭐야? 밖으로. 그래서 우리가 몰아내다 그랬지만 사실은 밖으로 밀다야. 근데 밖으로 밀다인데 이것도 밖으로 밀다면 out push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영어에서는 push out이야. 왜? 밖으로 밀다 한마디로 뭐예요? 밖으로요? 아니면 밀다야?
밀다지. 그래서 push부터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이 작은 표현마저도 전부 다 한마디로 가니까 우리는 사람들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push out 하면은 밀어내다, 어디로? 밖으로 이렇게 간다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거는 몰아내다지 몰아내는 건이 아니잖아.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살짝 또 바꿔줘야 되는데 바꿔주는 방법은 세 가지 있다 그랬죠? 뭐냐면 to push out, 또 pushing out, ing, 그 다음에 pp형 pushed out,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 문법에서 우리 공부를 했었죠? 그런데 pushed out, pushing out, to push out 중에서 뭘 쓰느냐, 내가 그 보는 그림대로 가는 거예요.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사람들을 확 몰아내고 그런 장면을 봤다 그랬지. 지금 몰아내고 있는 중인 걸 내가 본 거죠. 앞으로 몰아낼 것 같은 걸 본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몰아내고 있는 중이다라는 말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뒤에다가 ing를 붙이면 그냥 바뀌는 거예요. pushing out. 이거는 우리가 ing란 게 도대체 뭐야? ing란 게 도대체 뭐야? 라는 어떤 문법 파트에서 설명을 참조하시면 돼요. 거기에 제가 자세하게 써놨으니까 여러분들 거기 보시면 아, pushing out 요것이 예, 몰아내는 거 이렇게 바뀐다 하는 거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pushing out. 됐죠? 몰아내는 거 나쁜 거야. 몰아내는 거 정부 역할 아니야. 정부가 그러면 되겠어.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몰아낸다 그랬으니까 뭐가 궁금해 이제? 누구를 몰아내 이거잖아. 그죠? 누굴 몰아내? 그랬더니 뒤에다가 뭐가 왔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몰아내는 건 정부 역할이 아니죠. 그죠? 됐죠? 가난한 사람들 영어로 뭐예요? Poor. 가난한 사람들 people. 이것도 그 사람들은 그냥 사람, 가난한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난한 사람들 한마디로 가난한 사람들. 그래서 poor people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 사람들 어디로 몰아내요? 여기 out이라고 해놨는데요. 뭐 이 out은 뭐 뒤에 가서 써도 되지만 거리로 몰아내는 거잖아. 그죠? 거리는 뭐예요? The street. 자, street라는 단어는 아마 아실 거고요. the는 습관적으로 붙이는 거니까 거리는 the street 알아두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로가 있어, 로가. 사람들을 거리로 몰아내요. 그러면 로라는 말로는 뭘 쓸까요? 그렇죠. to지. 어디 가세요? 부산으로 가요. 여기다 부산 쪽으로 가는 거잖아. 사람들이 여기다가 거리로 가는 거죠. 그래서 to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자, 같이 가봅시다. 시작. Pushing out 누구를? Poor people을 어디로? To the street. 됐죠? To the street. 자, 여기에서 주어 완성됐고 그 다음에 그것이 뭐란 얘기예요? 정부의 역할이 아닙니다. 됐죠? 한마디로 뭐예요? 아니단 얘기지. 아니에요. 아니다라는 말은 우리가 수학에서 이렇게 하잖아. 그죠? equal가 아니다 이런 얘기니까. 그래서 여기다가는 is에다가 not 붙이면 되는 거 아시겠죠? Is 그러면 그렇다 이 얘기고 is not 그러면 그거 아니다 이 얘기죠. 그래서 is not 아닙니다. 됐죠? 아닙니다. 뭐가 아니에요? 정부가 아니란 얘기야? 역할이 아니란 얘기야? 역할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때도 is not the role, 그죠? 이런 정관사들은 여러분들 앞으로 공부하시면서 해결이 될 거니까 일단 그 역할이 아니다. 그 역할이 아니다. The role. 뭐의 역할이에요? 정부의 역할. 그래서 of government. 되셨나요? 그래서 정부의 역할을 이렇게 두 마디로 나눠 썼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역할이 아니야. 누구 역할이 아니야? 정부의 역할이 아니야. 나눴었고 이거는 여러분들 한마디로 잡는 게 조금 더 낫다는 거 느껴지시나요? 정부 역할. 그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요. is not 정부 역할. 그래서 government 정부의, 그래서요. apostrophe s 붙이는 거. 그죠? 그래서 government's role 이렇게 해서 한마디로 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은 정부 역할, 정부의 역할. 그거를 두 마디로 나눴으면은 한마디로 그 역할 누구의? 정부의 이렇게 나눴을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답에는 아마 이걸로 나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나 둘 다 괜찮다는 거 여러분 이해해 두시면 돼요. 두 번째 걸로 갑시다. 두 번째 거. 오케이. 자, 가볼까요? 자, 한마디로 뭐가 pushing out 밀어내고 있어요. 누구를? Poor people을요. 어디로 밀어내고 있어요? To the street. 그죠? 추운 거리로 몰아내고 있어. 그게 어쩌다고? Is not 아니에요. Is not. 그죠? 뭐가 아니에요? Government's role. 그죠? Role. 따라해보세요. Role. 네, 역할인데 우리가 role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role 이렇게 하시면 돼요. Government's role. 자, 처음부터 해봅시다. 시작. Pushing out poor people to the street is not government's role. 다시 한번 시작. Pushing out poor people to the street is not government's role. 되셨나요? 조금 어렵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요. 사실은 앞으로 계속 공부할 내용들을 어떻게 보면 좀 하이라이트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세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쪼개서 나중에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순서가 이렇게 된다 하는 것 정도만 이해해 두시고요. 각 파트별로 좀 더 체계적으로 이후에 이어지는 강의에서 계속이 될 테니까 그때 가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마지막 한번 하고 마칩시다. 시작. Pushing out poor people to the street is not government's role. 그죠? 되셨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wow, that is terrible. 야, 그거 정말 너무했어. It's terrible. 따라해보세요. It's terrible.
아, 너무했어, 너무했어. 그래 놓고 해봅시다. 시작. Pushing out poor people to the street is not government's role. It's terrible. 그죠? 그렇게 미국 애한테 다 이야기해 주면은 또 이야기가 통할 수 있겠지. 그죠?